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 11시 20분입니다. 네. 자, 종목 잠시 보겠습니다. 그 지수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 아무리 봐도 질질질 이 고점에서 질질 끌다가 조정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지금 SK하이닉스도 뭐 내일 조금 올라갔다가 빠질 가능성이 많고, 삼성전자 잠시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삼성전자도 조금 가다가 밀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수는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이제 지수 빠진다는 거는 장이 안 좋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장이 좀 약세장을 좀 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 시장은 지금 오늘 조정인 것 같은데 저희는 매도를 다 했기 때문에 예, 관망입니다. 예. 잘 맞췄어요. 예, 이 정도면은. 예. 그 다음에 저희 추천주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하려면 예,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자, 원익 IPS를 6월 16일 날 추천드렸고요. 카톡방에서 추천드렸습니다. 32,600원부터 매수라고 이제 해서 추천드렸는데 원익 IPS 잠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700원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제 조정 나왔다가 당기는데 요건 아직 그대로 유효합니다. 예. 그리고 30,900원 이탈하면은 예, 손절을 하겠습니다. 예, 30,900원. 예. 자, 원익 예, IPS는 손절가 30,900원입니다. 예, 여기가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예. 자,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신세계 한번 볼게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 이게 오늘 상승을 했는데 조금 의미가 있는 상승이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쪽 구간들 전부 다 매집이에요. 여기. 예, 이 구간부터도 마찬가지야. 이 떨어지는 이 구간부터 해가지고 예, 여기, 그 다음 여기까지 다 매집이에요. 매집. 예, 다 매집인데 문제는 이제 개인들이 그냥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면 못 견디죠. 예, 근데 이제 오늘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뭐 양호하다고 보고, 요 신세계 인터는 마우스랑 걸려가지고 잘 써지나? 예, 신세계인터는 신세계인터, 코웨이 인터, 예, 요거는 손절 없이 가져갑니다. 예, 아직은 그래요. 예, 아직은 2차 매수도 한번 안 했어. 신세계인터는. 예, 그대로 끌고 가면 되고요. 오늘 좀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다. 예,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관심 가져야 될 주식을 조금 볼게요. 예, 관심 가져야 될 주식. 지금 종목들이 괜찮은 게 좀 있는데, 주성엔지니어링, 예, 주성엔지니어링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성엔지니어링이 상승력이 좀 나올 수 있다고 보고요. 주성엔지니어링. 예. 그 다음에 현대로템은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이거 잘 가고 있는데 뭐 조금 더 갈 수 있는데 이제 이건 단타 구간입니다. 예, 현대로템 같은 건 단타로 가야 되고요. 뭐 주성엔지니어링은 그래도 한 2, 3일 정도 끌고 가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예. 뭐 수익 한 3에서 한 10% 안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얘도 괜찮아요. 얘도 한 3에서 10% 정도 사이 수익률 한번, 예, 노려볼 만합니다. 한국항공우주, 예, 주성엔지니어링, 예, 그리고 현대로템은 그냥 짧게 단기, 예, 짧게 단기로 하면은 한 3% 정도. 예, 현대로템은, 예, 짧게, 예, 단기로, 예, 짧게 단기로 한 3% 정도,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시황과 종목, 예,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대박 나시고요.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